러쉬 브랜드라는 게 저한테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눈물이 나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러쉬코리아에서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은수 그리고 퍼드라고 합니다.
네, 퍼드, 닉네임이죠.
네, 맞아요.
누가 지어준 건가요?
매장에 있었을 때 이제 매장 매니저님께서 크리스마스 시즌 제품이었던 럭셔리 러쉬 퍼드라는 bath bomb이 있는데 거기는 퍼드를 따와서 닉네임을 짓게 되었어요.
러쉬에서 마케터로 일하고 계시는데요. 주요 업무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이제 비투비 업무가 메인이다 보니까 기업 간의 이런 미팅들도 많이 하고 live commerce에서 이제 commerce 쇼호스트 역할을 대신하기도 하고요. 이제 브랜드 communicator로 뭐 영상을 촬영하거나 이렇게 홍보를 해야 되는 자리에 있을 때 홍보를 하기도 합니다. 저희 유튜브 들어가면 제 얼굴이 좀 여러 개가 떠 있어요.
네, 꼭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퍼드의 출근 후 일과도 궁금한데요.
저희 출근 후 일과요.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의 코어 타임에만 이제 잘 근무하고 있으면 나머지 시간대에는 출퇴근이 좀 자유로운 편이라서요. 출근을 하면 제일 먼저 하는 거는 비투비 업무에 이제 문의 메일이 와 있다든지 아니면 전화가 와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한 다음에 그 문의에 대한 응대를 제일 먼저 하기 시작하죠. 그 이외로는 이제 타 부서나 이제 타 부문에서 협업 들어올 때 그럴 때 좀 그런 것들 supporting하는 역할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최근에 여기 어때랑 프로모션도 준비하셨다고.
그 여기 때 블랙에서 월마다 그 블랙 기프트라는 걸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칠월에 이제 러쉬가 함께 블랙 기프트를 만들어서 그때 마스코 매그너민티라는 팩과 그리고 쬐끄만한 차콜 솝을 샘플 하나 넣어놔서 이제 인피니티 풀에 좀 좋은 숙소들을 선정해 주셨고 그 숙소를 들어가시면 저희가 이제 웰컴 키트를 저희 이제 드리는 거죠.
한국에 특화한 어떤 서비스라던가 어, 마케팅 가이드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글로벌 가이드가 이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이드를 이제 따라서 저희 쪽에서 이제 준수하면서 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십 주년 러쉬 쇼케이스를 한국에서 하기도 했었고요. 위안부 할머니들 위한 캠페인을 또 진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러쉬가 캠페인을 하는 브랜드로 굉장히 유명하기도 하죠. 재밌는 소식이라서 한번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주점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 곧 나올 예정입니다.
그 제품은 비밀인가요?
떠오르는 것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 중에 하나의 모양을 담고 있는 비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환경이나 전쟁이나 젠더나 다양한 동시대적인 이슈들이 있어요. 러쉬는 좀 더 세심하게 다가갈 것 같은데요.
러쉬가 그런 인권과 관련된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젠더 이슈라든지 항상 매장에서 어, 유니섹스 제품이니까요. 뭐 향에 취향에 따라 골라주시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편이고요. 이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아까 위안부 할머니 캠페인이라든지 이제 발달장애 예술가 분들이 이제 그림을 그리는 작품들로만 아트 페어를 진행하고 있어요. 또 유월에 Pride Month인데 그때 퀴어 퍼레이드에 러쉬가 많이들 참석을 했었었죠.
퍼드님이 가장 애착이 가는 프로젝트로도 자살 예방의 날 캠페인을 꼽아주셨어요. 어, 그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소외된 사람들에게 관심을 조금만 줘도 자살을 좀 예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위로의 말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영상화해서 만들어 볼게요 라고 커뮤니티에다가 이벤트를 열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적어주셨던 글들을 이제 직원분들이 직접 손글씨로 썼고, 그 노란 리본들이 선이 막 이어지다가 끊어질 때쯤에 우리가 했던 위로의 말들로 다시 연결이 돼서 끈이 다시 살아나고, 이런 느낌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배포를 했었습니다. 뭔가 딱 보는데 울컥하는 느낌이 네. 들었었거든요.
매장에서 파트타이머로 시작해서 본사 직원까지 된 케이스예요. 음, 러쉬에는 남다른 관심이 있었을까요?
사실은 제가 러쉬라는 브랜드를 잘 몰랐었어요. 맨 처음에 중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그 누나가 어느 날 갑자기 뭐 팩 같은 걸 하나 가지고 와서 이걸 막 얼굴에 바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냐고 그때 따라 발랐던 게 이제 슈렉팩이었었거든요. 한참 지난 스무 살 중반이 됐었을 때 그때 당시에 만났던 애인인데 그 친구 러쉬를 엄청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 따라서 매장을 몇 번 갔었고, 그때 이제 그 브랜드가 이 브랜드구나를 알게 된 거죠. 그 친구가 갑자기 러쉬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친구 그때 당시에 대학로 지점에 넣었었고 저는 이제 강남역점에 넣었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러쉬의 인연이 시작이 되었었죠.
몇 년 정도 걸렸을까요?
십칠 년도에 입사를 했고요. 이십 년도에 직원 전환을 했고 이십이 년도에 본사로 넘어갔어요.
이런 계기가 흔친 않을 것 같아요.
본사로 넘어갔었을 때 들어갔던 그 이제 영업관리팀, 리테일 쪽 팀들이 대부분 다 내부 채용을 우선으로 해요. 현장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되다 보니까 엄청 그렇게 어려운 기회는 아니지만 또 그다 쉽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죠.
파트타이머 하셨을 때 어떻게 하셨는지 노하우가 있을까요?
거의 준직원처럼 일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막 트레이닝도 하고, 제가 트레이너가 돼서 트레이닝도 해주고 뭐 시험 같은 것도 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정규직 전환에서는 그땐 진짜 열심히 했었죠. 그 면접 때 진짜 당차게 저는 본사로 넘어갈 거예요 라고 <laughs> 이렇게 목표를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정규직 이제 직원을 할 때도 매니저님한테 항상 말했어요. 저는 본사 가고 싶다. 그래서 내부 채용 뜨면 꼭 알려달라. 이런 식으로 계속 말을 했었고, 그렇게 두 번째 매니저님일 때 이제 내부 채용 기회가 와서 넘어가게 되었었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더니 네, 진짠가 봐요. 자기소개서랑 이력서 쓰실 때도 어, 좀 특별하게 쓰신 게 있었는지.
매장에서의 저의 경험을 조금 중점으로 쓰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우리 브랜드에서 일을 하면서 진짜 많은 것들을 배웠거든요. 뭐 말을 하는 스킬이라든지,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해결해야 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사람에게 문제점을 발견했었을 때 그 이야기를 하는 방법이라든지, 그걸 좀 솔직하게 담아내고 싶었어요, 자소서에.
면접에서 받았던 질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이 좀 특이하던데요.
자신이 닮은 동물이 무엇인가요? 라는 것과 그리고 그 이유도 함께 설명해 주세요. 근데 그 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요. 뭐라고 대답하셨는지.
<laughs> 그 눈이 소의 눈을 닮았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었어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소라는 동물이 너무 약간 뭔가 진짜 일만 할 것 같고 뻔한 대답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소 아니면 사슴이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저는 좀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 보니까 되게 맑고 뭔가 신뢰가 가는 눈인 것처럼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필하고 싶었던 내용도 선한 영향력과 관련된 내용이더라고요.
그 같이 일했던 매니저님이 계세요. 롤모델이라고 항상 지금도 말을 하는 분인데 브랜드에 되게 선한 영향을 많이 끼쳤어요. 저도 그런 좀 영향을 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누군가에게. 그냥 퍼드를 보면서 아니면 퍼드한테 들었던 이야기가 또는 퍼드가 알려줬던 것들이 어, 자기가 살면서 어려움을 겪었었을 때 좀 깨트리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이런 좀 생각을 하게끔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입사를 하시고 마케팅 팀으로 오셨는데요. 네, 은수님만의 강점을 여기서
실내 건축 디자인이나 아니면 그런 좀 디자인 계열의 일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매주 피피티로 피티를 하는 수업이었어요. 항상. 다뤄야 되는 툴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일러스트라든지 뭐 포토샵이라든지 그 영상 편집까지 배웠었거든요. 협업을 하거나 다른 팀이랑 이런 기획을 할 때 내용을 어느 정도 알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이 있죠.
매장에서 일하셨고 영업관리직을 하셨고 마케팅을 하고 계시는데 내 몸에 가장 맞는 옷은 어떤 옷일까요?
하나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네. 일단은 매장은 신발이라고 생각하고, 네, 영업관리는 이제 안경, 선글라스나 뭐 안경 이런 거고, 그리고 <laughs> 마케팅 모자 이런 느낌? 네, 저희 가장 잘 맞는 옷은 브랜드, 러쉬 브랜드라는 네, 게 저한테 가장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눈물이 나네요. <laughs> 네, 네, 맞아요.
<laughs> 대표님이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봐주시고 계시죠? <laughs>
러쉬를 사랑하는 퍼드님. <laughs> 퍼드님의 면접 준비 전 루틴이 궁금한데요.
이번에 인터뷰 드렸던 것처럼 막 구어체 다 적어놓고 그걸 읽으면서 계속 말을 합니다. 그냥 평상시에 어떤 공부를 해야 되거나, 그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제품을 고객한테 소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소개하는 준비할 때도 그렇게 저는 구어체 적어놓고 말을 막 해보는 편입니다.
어, 부적처럼 꼭 지니는 행운의 물건이 아주 특별합니다. <laughs> 무엇인가요?
난 할 수 있다 막 이 생각을 해야지 면접 때 떨지 않고 막 하거든요. 뭔가 아니면 저의 자신감, 저의 마음, 마음 자세라고 생각해요.
마음이 든든한 루틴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오늘은 코어 타임이 지금 끝났나요?
아, 어, 방금 끝났네요.
아, 퇴근하시는 겁니까?
<laughs> 세 시. 아, 근데 저 회사로 들어가야 돼서.
아이고, 안타깝네요.